자, 이번 경기 패자조의 경기가 되겠죠.
네.
자, woNI 선수와 왜 때문이죠 선수의 대결. 선수들 한번 만나보시죠. 자, 양봉모 선수 볼 때마다 스타크래프트 게이머가 좀 생각이 나요.
네. 네, 그렇죠. 예전에 있었죠. 저도 지금은 이름이 약간 전 게이머였었는데, 예.
네네. 전, 전, 네, 아, 예. 제 개인 방송도 하고 있는, 네네.
네. 네, 맞아요. 그, 그, 예, 다른 그 개인 채널에서 하고 있는 뭐 그 선수 이름은 생각나면 내, 제가 말씀을 좀 드릴 거고요.
<laughs> 갑자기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요. 네네네.
여러 간에 이제 어, 왜 때문이죠 선수를 조금 사실 기대를 하긴 했거든요. 물론 패자조에 와 있긴 합니다만 패자조에서도 높은 순위를 차지할 것 같다라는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예, 아쉽게 또 아, 자신의 패자조 첫 경기에서 패배를 하면서 일 패가 있고요.
네. 네네. 네.
예, woNI 선수는 여러 가지 이제 어려운 상황을 딛고 현재 여기까지 왔습니다.
네.
그러면 그 상황을 아, 적극적으로 진짜 급반전시킬 만큼의 상황을 만들어 줬으면 좋겠어요.
자, 과연 어, 지금 왜 때문이죠와 woNI 꼴찌가 된다는 건 사실은 약간은 자존심 상하거든요.
네. 네.
네. 정말 다양한 포즈로 많은 관객분들과 시청자 여러분들을 기분, 기분 좋게 해주고 있는 우리의 모델분들 감사하고요. 자, woNI와 왜 때문이죠의 경기 시작해보죠.
네.
자, 먼저 왜 때문이죠 선수의 화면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왜 때문이죠 선수가 조금 이제 조준도 아까 흔들리는 모습도 보였었고, 자, RPG 데미지 좀 받았습니다.
네. 어, 자, 샷 좋았죠?
네, 좋았어요.
이천 포인트 이상의 지금 샷 데미지가 나왔어요.
네. 근데 지금 남아있는 체력은 어쨌든 woNI 선수가 조금 더 우세하고, 자, 힐 존.
아, woNI 에이치피 다 채웠어요.
네, woNI 선수가 약간 좀 자리를 계속 먼저 선점하고 있는 듯한 예, 느낌이 있었어요.
잡아냅니다. 네. 자, woNI 선수의 화면 일 대 영으로 앞서가는 woNI입니다.
네.
자, 화려하네요.
네, 오른쪽으로
사실 지금의 woNI의 움직임은 흡사 장세 선수를 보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음, 네.
힐 존에서 움직이지 않고 집 밖에 나가지 않는 모습.
일단은 상대방의 다, 자, 드럼통 근처로 가는 것을 또 기다렸다가 정확하게 또 맞췄지만, 예, 마무리가 됐네요.
알피지로 네, 일 포인트를 따냅니다.
그래도 좋은 세트를 보냈습니다. 바로 이제, 예, 마무리를 하면서 상대방의 체력을 좀 깎아놓은 상태에서 다음 세트로 넘어갔었기 때문에 포인트를 바로 지금은 따는 모습이었고요.
아, 네. 야, woNI 선수가 지금 한번 흐름을 잡으니까 굉장히 샷, 샷감이 좋아요.
네, 지옥에서 부활했거든요.
네.
네, 그렇습니다.
자, 지금도 계속해서 복부샷을 정확하게 꽂아놓고 있습니다.
아, 네, 네.
삼 대 일.
뭐 요단강을 건너왔는데 어디든 지금은 무섭겠습니까?
네. 어디든 가죠. 지금 뭐 유일하게 어, 지금 이 무섭다라고 느끼는 선수는 아론밖에 없을 거예요.
그러니까요. 예, 그 분노를 내가 감당할 수 있을까?
네.
<laughs> 이런 그 생각.
아, 이게 결혼 안 한 사람들은 몰라요.
예, 몰라요. 저 같은 경우도 모릅니다.
몰라요.
네. 자, woNI 선수 체력이 아, 자, 마무리.
자, 삼 대 이. 어, 이제 그 집에서 키우는 강아지들이 집 밖에서 올라오는 그 주인의 발소리를 안다고 하지 않습니까?
네. 네.
그래서 꼬리를 먼저 들지 않습니까?
네.
유부남들은 집 밖에서 걸어 들어오는 와이프의 발소리를 알아요.
아.
그럼요.
예, 그게 이제 또 생존에 관련된 예, 이런 그 능, 네, 능력이니까.
아, 그럼요. 살아야 돼요. 그렇죠.
자, 예.
윈도우 꺼야 되거든요.
자, 왜 때문이죠?
자, 사 대 이.
마무리.
자, woNI 선수가 사 대 이로 앞서갑니다.
네, 체력도 지금은 좀 여유가 있는 상황. 자, 이게 woNI 선수의 화면이고요.
네.
자, 사 대 이 체력을
자, 힐 존에서도 야, 이 만약에 지금의 모습을 woNI 선수가 잘만 유지해 준다면 woNI 선수 치고 올라가는 것도 기대해 봐야겠는데요.
네. 예. 분명히 기대해 볼 만하죠. 이제 아, 반드시 성적상으로는 어떤 선수가 특정 선수가 우위일지는 몰라도 자, 마무리 가능.
이야. 자, 마무리합니다. 지금 마지막에 woNI 선수의 움직이면서 에임을 움직이면서 쐈던 와, 그 샷은 정말 멋졌네요.
어. 음. 그러니까요. 뭔가 본인의 어떤 그 게임 안에서 가장 편한 자리에서 보여주던 그런 능력을 대회장 안에서도 보여주는 게 그게 가장 중요하거든요.
네.
어느 게임이든 상관없이 간에. 예, 그런데 아, 이번에는 woNI 선수가 아, 첫 번째 경기와는 다르게 또 승리를 거뒀습니다.
네. 자, 이제는 어, 지금 woNI 선수와 양간지 선수가 이제 대결을 펼쳐야 되는데 이것으로 또 어, 육 위, 칠 위 결정전을 해야 되거든요.
네. 네.